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코딩 테스트 문제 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프로그래머스의 코딩 테스트 연습으로 들어오시면 올바른 괄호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를 어, 푼 사람의 정답률이 어, 칠십사 퍼센트로서 어, 평범한 정답률을 보이고 있는 문제인데요. 그럼 문제를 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문제는 솔루션이라는 method의 파라미터로 문자열 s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 문자열 s는 어, 입출력 예에서 보시는 것처럼 괄호 열기, 괄호 닫기의 나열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문제가 요구하는 것은 괄호가 반드시 짝지어져 있다라는 것을 어, 확인을 한 후에 어, 올바르게 짝지어져 있다면 true 값을 리턴을 해주시고 어, 올바르지 않다면 false 값을 리턴을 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어, 문제에 대한 이해는 크게 어렵지 않아서 바로 어, 풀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고민하다가 어, 일단 숫자로 치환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dictionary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괄호 열기는 일로 치환을 해주고 괄호 닫기는 마이너스 일로 치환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어, 문자열의 각, 인, 각 자릿수를 하나하나씩 어, 완전 탐색으로 접근하면서 어, 치환을 해준 뒤에 최종적으로 이 치환된 값이 모두 더했을 때 영 값이 나오면 영 값이 나오면 이제 괄호의 열기와 닫기가 어, 개수가 동일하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한번 코드로 보시면 음, 네. 지금 이 i에는 괄호 열기 혹은 괄호 닫기 중 하나씩 오게 됩니다. 그리고 괄호 열기가 왔을 경우를 일로 값을 치환을 해줍니다. 이거를 최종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current value라는 값을 따로 관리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current value가 최종적으로 영이 된다면 true 값을 리턴해주고 그렇지 않다면 false 값을 리턴을 해줍니다. 근데 보이는 것처럼 이 입출력 예의 삼 번에 보시면 먼저 열리는 경우, 아, 먼저 닫히는 경우는 올바른 문자열이 아니죠. 열리지도 않았는데 닫힐 경우가 없죠. 그래서 current value에서 만약에 current value가 영보다 작을, 작다면 return false를 해줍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문자 이 괄호가 열리면 무조건 닫히는 게 순서죠. 그래서 플러스 일이 됐다가 마이너스 일이 더해지면 결국엔 영의 영 값이 됩니다. 그래서 문자열이 먼저 닫히는 경우는 마이너스 일이 더 더해지기 때문에 영보다 작아지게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올바른 문자열이 당연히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return false를 해줍니다. 네, 그리고 최종적으로 문자열의 괄호에 열린 개수와 닫힌 개수가 동일하다면 true, 그렇지 않다면 false를 리턴을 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네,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테스트는 모두 통과를 했고 채점을 해보겠습니다. 네, 모두 어, 정확성 테스트와 효율성 테스트 모두 통과를 해서 어, 이렇게 문제를 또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이렇게 어, 문자열을 숫자로 치환을 해서 연산을 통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어, 참고해 보시고 어, 보시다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